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아멘. 다윗이 아말렉 족속을 섬멸하고 대승리를 거둔 것과는 대조적으로 사울은 블레셋 군대의 공격을 받고 참패하여 정복당하고 그의 세 아들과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힘없이 쫓겨다니는 다윗을 찾아다닐 때는 의기양양했지만 블레셋의 침입으로 단번에 전멸당하는 최후를 맞게 된 것입니다. 한 나라가 전쟁에서 패망하여 점령당하고 왕과 그 가족이 죽임을 당하는 일은 간혹 있는 일이죠. 하지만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자신과 세 아들이 모두 한날에 죽는 비참한 결말을 겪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용사인 그의 세 아들과 함께 길보아 산에서 처참한 최후를 마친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을 때 큰 승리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셨을 때 왕권도 떠났고 비참한 죽음만이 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의 출발은 좋았으나 최후는 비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사울은 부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은 백성들이 그들의 왕을 요구했을 때 왕 제도에 대하여 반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사사들에 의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던 이른바 신정 국가였기에 이스라엘을 왕정 체제로 바꾸는 것이 옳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며 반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이웃 나라들과 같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보이는 사람을 왕으로 세워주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사무엘이 하나님께 묻고 응답을 얻어 왕 제도를 포고하고 제1대 왕으로 사무엘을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고 초기에는 성실한 왕이었습니다. 사울이 처음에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서 하나님이 당신을 쓰시리라는 말을 전하자 그는 대답하기를 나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에 속했으며 나의 권속도 가장 미약하나이다 라는 겸손함을 보였습니다. 또한 사무엘이 미스바의 백성을 모아놓고 사울을 왕으로 선택하고 선포할 때에도 그는 도망하여 장막의 행구 속에 숨어 있는 것을 겨우 찾아낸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듯 사울은 처음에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정의에 불타는 사람이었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잔인하게 대할 때 그는 군사를 일으켜 야베스 사람들을 구출한 사실에서 보듯이 사울은 정의에 불타는 사람이었고 정의를 위해서는 어떠한 어려운 일도 무릅쓰고 약자를 돕고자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관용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이 왕위에 오르려 할 때 불량배들이 그를 비웃으며 예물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후에 그들을 끌어내어 죽이자고 할 때에 사울 왕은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라고 말하며 관용의 마음으로 처형을 금하였습니다. 이토록 그가 초창기에는 겸손한 자였고 아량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셨고 백성들은 그를 환영하는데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울이 전쟁에서 이기고 권위가 세워지게 되자 그만 교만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사무엘은 그의 은퇴 설교를 통해 왕정 제도에 따르는 부당성과 각종 부작용을 열거하면서 왕으로서 지켜야 할 주의사항과 책임의식을 구체적으로 열거하며 당부하였습니다. 특히 블레셋의 침략에 대비해야 한다는 안보체제의 강화를 자각하도록 했지만 사울은 이 사실을 망각하여 마침내 블레셋에 의해 패하고 무참히 전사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울 왕은 불과 2년 동안의 순종의 기간이 있었지만 결국 그 마음이 점차 교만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자신을 더 믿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었고 출전하기에 앞서 전례대로 선지자 사무엘을 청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7일간을 기다렸지만 선지자 사무엘은 약속한 시간이 다 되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급한 사울 왕은 자기가 선지자를 대신하여 제사장이 해야 할 제사를 드리는 일을 스스로 감행했던 것입니다. 이는 월권 행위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의 규례를 가볍게 여긴 큰 죄를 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의 왕권은 그에게 교만을 가져다 주었고 마침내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타락한 사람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사무엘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이 현장에 도착한 때는 이미 사울 왕이 제사장의 역할을 자신이 행한 뒤였습니다. 사무엘은 그의 교만함과 불순종의 태도를 책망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라고 변명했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를 임의로 범한 죄는 책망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하여 회개하지 아니하고 변명을 앞세웠던 것입니다. 만약 그가 선지자 사무엘 앞에서 겸손히 회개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를 떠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점점 더 큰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은 대적을 모두 전멸하고 하나도 취하지 말도록 지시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렸고 짐승 중에 좋은 것들을 남기는 불순종을 행했습니다. 이런 일들은 그가 더욱 타락함에 이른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이 불쌍한 사울을 위해 비통의 눈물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사울 왕은 이토록 훌륭한 지도자를 옆에 두고 있었습니다. 끝내 타락하여 비극의 길을 걸어가고 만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울은 자기 사명을 망각했습니다. 사울은 왕위에 오른 초기부터 블레셋이라는 강한 적군과 대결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는 계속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고 마침내는 그 속에서 성령이 떠나고 악령이 지배하자 블레셋과의 싸움은 외면하고 오히려 군대까지 동원하여 마치 벼룩을 수색하듯이 다윗을 찾아다녔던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살려준 아말렉 왕의 피와 그리고 아히멜렉과 85명의 제사장들을 죽인 핏값을 이제 치루어야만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망할 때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간구한 대로 전장에 들어가서 망할 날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그의 곁에 있던 군사들이 쓰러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군사들은 많이 도망쳤고 살육을 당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질서가 무너지고 많은 군사들은 살육당했습니다. 이처럼 사울을 따르며 그의 범죄를 도와주던 사람들은 사울보다 앞서 죽음을 당했고 사울의 재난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사울은 그의 아들들이 자신의 앞에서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승승장구하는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왕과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치열한 공격을 가했습니다. 2절에는 그의 아들들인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죽었다고 전사한 사울의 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요나단의 이름이 들어있는데 그것은 매우 슬픈 일이기도 했습니다. 요나단의 죽음이 다윗에게 큰 슬픔을 주었지만 그의 죽음으로 인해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지는데 더욱 확고한 계기가 된 것도 사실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 왕은 자신을 죽이려 한 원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죽음에 대하여 아름다운 조사를 남기고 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사무엘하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사울 자신도 블레셋 군사가 쏜 화살에 맞아 부상을 입고 결국 그 자신의 칼에 의해 최후를 맞았습니다. 부상을 입은 사울은 이제 꼼짝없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기보다는 그의 부하의 손에 죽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자살하여 죽었고 그것은 어리석고 비겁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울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면서 그 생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길보아 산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에게 패하게 되므로 사울의 아들들은 모두 죽었고 사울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은 것을 수치로 여겨 스스로 목숨을 끊는 내용이 본문의 기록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이미 사무엘이 예언한 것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무엘상 28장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길보아에서의 운명의 날, 즉 이스라엘이 패하여 사울 왕과 그의 후손들이 죽게 되는 비참함이 일어난 것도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여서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라는 요구에 대한 응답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지 않는 자들, 즉 자신의 욕구대로 구하는 자들은 마땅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 범죄한 자뿐만 아니라 결백한 자에게도 모두 재난이 임함을 알 수 있습니다. 길보아산에 엎드려진 자 중에 한 사람은 개인적인 죄를 짓지 아니한 무죄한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의 죽음은 그의 개인적인 범죄로 인한 결과가 아니라 그의 아버지 사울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무죄한 여러 사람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죄의 슬픈 연관성이 있음을 알게 합니다. 이것은 아담의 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세상에서는 종종 의인이 죄인들 때문에 고통을 겪는 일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에서 모든 관계는 일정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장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은 부모가 자녀에게 끼치는 영향입니다. 부모들의 정신과 생활 습관이 자녀들의 미래를 결정짓는다 해도 무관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의 옳지 못한 신앙의 자세로 인해 죽음을 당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의 최후를 보면서 안타까운 것은 그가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결국 자신뿐만 아니라 자식들 모두로 죽음으로 몰아넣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던 그는 자신의 죽음에 대한 방법도 하나님의 손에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았던 것 또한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사람 앞에서의 인기를 의식했던 것이고, 죽는 순간에도 그의 영혼이 받을 심판보다 자기가 당할 불명예와 수치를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울이 왕으로 세워진 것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백성을 지켜주도록 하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본연의 사명을 외면하고 시기하고 교만으로 엉뚱한 일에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였습니다. 결국 그의 멸망은 외부와의 관계보다 내적 악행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싸움 역시 내적 갈등이 더욱 심함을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보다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